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롤스로이스 레이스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식으로 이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투톤 외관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육백사십삼 킬로미터입니다.
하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